배구 여제 김연경, 삼십사, 흥국생명, 이 시월 이십오일 페퍼 저축은행을 상대로 B리그 복귀전을 치른다. 한국배구연맹, 코보, 은 시월 이십이일부터 육 개월의 대장정에 돌입하는 이공이이 이공이삼 시즌 B리그 일정을 십오일 발표했다. 여자부 개막전은 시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 수원에서 지난 시즌 정규리그 일 위 현대건설과 이 위 한국도로공사의 맞대결로 치러진다. 두 팀은 지난달 십육일 이천이십이 순천 도드람컵 프로배구대회 조별 예선에서 만났고 한국도로공사가 현대건설의 세트스코어 삼 일로 승리했다. 일 년 만에 B리그 코트로 돌아온 김연경의 소속팀 흥국생명의 첫 경기는 시월 이십오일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열린다. 김연경의 복귀전 상대는 지난 시즌 정규리그 최하위 팀이 페퍼저축은행이다. 남자부 개막전은 시월 이십일일 오후 두 시 인천 계양체육관에서 대한항공과 케이비손해보험의 경기로 치러진다. 지난해 통합 우승을 이룬 디펜딩 챔피언 대한항공과 준우승팀 케이비손해보험은 지난 사월 구일 이공이일, 이공이이 시즌 B리그 남자부 챔피언 결정 삼 차전 후 육 개월여 만에 맞대결을 펼친다. 두 팀은 지난달 열렸던 이천이십이 순천 도드람컵 프로 배구대회에선 다른 조에 배치되면서 경기를 치르지 못했다. 남녀부 정규리그는 각각 일곱 개 팀이 풀리그로 육 라운드를 치르는 기존 방식으로 진행된다. 사 라운드를 마친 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에는 올스타전이 예정됐다. 장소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. 포스트 시즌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일일부터 치러지며 삼 전 이 승제의 플레이오프와 칠 전 사 승제의 챔피언 결정전을 통해 우승팀이 가려진다. 다만 삼 위와 사 위의 승점 격차가 삼 점 이하일 경우엔 단판으로 치러지는 준 플레이오프가 열린다.